백삼십팔 번 문제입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주어진 등식이 성립할 때 이러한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얘도 우리가 거꾸로 이쪽 방향으로 보면요. 에이 일, 에이 삼 쭉쭉쭉 가서 에이 사십구까지. 그러니까 번호가 홀수인 애들의 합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앞에서 풀어봤던 것처럼 여기 보면, 자, 여기가 지금 차이점이 있다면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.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, 자, 이 부분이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만들어주면 돼요. 방법은 똑같아요. 여기가 x가 아니라고 당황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가 전체적으로 일로 바뀌려면 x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? 자, 우선은 이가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첫 번째는 x자리에 이를 대입해주면 좌변은 이의 오십 제곱 플러스 일, 우변은 자, 여기 이 들어가면 이만큼이 일이 되면서 그대로 일로 바뀌어요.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얘네들만 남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에이 오십부터 출발해서 에이 사십구, 자, 그리고 쭉쭉쭉 내려가서 에이 일, 그리고 에이 영까지 남게 되겠죠. 그 다음 우리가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홀수 번호인 애들만 남기고 싶으면 부호가 왔다 갔다 거리는 부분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 있도록 자, 어떤 값을 대입해야 되죠? 자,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이 x가 없어지면 돼요. 자, 이번엔 x 자리에 영을 대입해 줍니다. 그럼 좌변은 일이 될 거고요. 우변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럼 지수가 짝수인 애들은 부호가 플러스, 이렇게 지수가 홀수인 애들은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래서 에이 오십은 그대로, 그리고 여기 번호가 홀수인 애들 요 앞에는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됩니다. 얘가 쭉쭉쭉 가서 마이너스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영 이렇게 끝나게 되겠죠. 그리고 나서 두 식을 적절하게 계산을 해줄 건데 우리가 남기고 싶은 게 누구예요? 이렇게 번호가 홀수인 애들, 얘네만 남기고 싶어요. 그럼 이때는 이 두 식을 어떻게 하면 되죠? 자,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 빼주면 얘는 사라지고요. 얘도 사라지고요. 이 좌변에서는 이의 오십 제곱이 남을 거고 우변에서는 이렇게 둘이 더하면 이 에이 사십구가 되죠. 자, 여기도 이 에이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전부 다 두 개씩 있으니까 이로 묶어주고 에이 사십구, 그 다음에 에이 사십칠, 그리고 쭉쭉쭉 내려가서 어디까지? 에이 일까지 가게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정리만 하면 돼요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에이 사십구 더하기 에이 사십칠 더하기 쭉쭉쭉 에이 일, 요 값은 양쪽을 똑같이 뭐로 나눠줘요? 이로 나눠주면 되니까, 자, 이로 나눈다는 거는 이의 오십 제곱은 이를 오십 번 곱했어요. 자, 거기서 이로 하나 나눌 거니까 지수에서 이를 빼주면 이의 사십구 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